네, 금융위원장님.
예.
제가 항상 가계대출과 관련해서 두 가지로 나눠서 자본투자를 위한 대출과 생계를 위한 대출이 나누어진다. 생계를 위한 대출 관련해서는 오히려 쪼이면 안 된다는 말씀드렸고, 또 한 측면에서는 실수요자와 관련해서 전세대출과 잔금 집단대출 이 부분과 관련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숨통을 트이기로 그렇게 하셨다고 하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좀 당황스러운 얘기인데요. 좀 잘 듣고 좀 대책을 같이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전세금 대출을 악용해가지고 사실상 부동산 대출을 받는 경우, 이 경우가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예를 한번 들겠습니다. 잘 들어주십시오. 주변 시세가 10억입니다. 그러면 아파트를 공급하려면 건설업자가 분양가 상한제 때문에 약 8억 정도의 분양을 할 겁니다. 그런데 그 8억을 구하기 위해서 수요자들은 또 대출 규제가 있기 때문에 좀 어려울 겁니다. 그러면은 분양이 어려울 수도 있겠죠. 그런데 건설업자들이 지금 쓰고 있는 꼼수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주택 매매 시세가 10억입니다. 그런데 보증금 임대로 내놓습니다. 얼마에 내놓을까요? 11억 내지 12억으로 내놓습니다. 지금 시세가 10억인데 전세로 11억이나 12억에 내놓습니다. 그리고 10년 뒤에 추가 비용 없이 소유권을 넘겨주겠다고 계약을 합니다. 이 내용 이해되셨죠? 지금 10억인데 전세로, 시가가 10억인데 전세로 11억 내지 12억으로 계약을 하고 10년 뒤에 소유권을 넘겨주겠다고 계약을 합니다. 간단하게 보면 이해가 안 되죠, 상식적으로. 왜 10억짜리를 11억이나 12억에 전세로 들어가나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시죠. 10년 뒤에는 가격이 오를 건데 수요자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세요. 현재 시세보다 조금 더 주고 10년 뒤에 아파트를 소유하게 되는 거죠. 그분 입장에서는. 그런데 이점이 뭐냐면 무주택자입니다. 아직도. 그러니까 10년간 청약을 넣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게 핵심인데요. 전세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전세이기 때문에. 그래서 전세 대출로 80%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의 자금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사실상 본인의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이건 아직 전세이기 때문에 세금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종부세 등 각종 세금에서 면제됩니다. 맞죠? 그러면은 건설업자는 어떤 이익이 있을까요? 보시죠. 분양가 상한제를 피해서 10억짜리를 11억이나 12억에 임대를 하는 것이지만 사실상 분양하는 겁니다. 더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건설업자 입장에서는. 두 번째는 건설업자 입장에서는 건설 임대사업자로서의 각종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수요자가 전세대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건설업자의 자금상의 문제가 안 생깁니다. 어떻습니까? 건설업자의 이 꼼수가 건설업자의 이익, 그 다음에 이 수요자의 이익, 이게 딱 맞아떨어져서 지금 유행처럼 번지고 있다고 하는데 알고 계십니까? 모르시고 계시죠?
예, 그런 스킴에 대해서 그 비슷한 스킴을 제가 들어본 적은 있습니다만.
들어보셨으면 이게 지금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부동산 정책, 금융정책 전부를 흔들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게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런 부동산 대출 규제를 무력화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세제 제도도 무력화하고 있고 청약 제도도 왜곡시키고 있고 그다음에 전세값도 자극하고 있고 실제로 시가도 자극하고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 저는 전혀 못 들어보셨다고 할 줄 알았더니 들어는 봤다고 하시는데 이 들어보셨다면 이거 한번
아니, 제가 들어본 거는 이제 다른 거를 들어본 거고요. 제가 지금 말씀하시는 그건 아니고 뭐 그런 내용을 넣어서 하는 아이디어 그걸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좋습니다. 이거는 처음 들으신 거잖아요. 예, 이 부분과 관련해서 그럼 선량한 국민들이 얼마나 많이 피해를 보겠습니까?
예.
건설업자들이 이런 꼼수를 부렸을 때 많은 일반 국민들이 이거에 넘어갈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이 제도들이 다 무력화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시간을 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올해 안에 대책을 세워서 행동까지 다 해야 되는 이런 내용이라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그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사례를 저희들한테 알려주시면 저희들이 그 알아보고요. 또 그 문제점에 대해서는 적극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려드릴 텐데요. 한번 보십시오. 은행에서 보시면 될 거 아니에요. 전세 대출을 해줄 때 왜 시가보다 높게 전세보증금 계약서를 써봤지? 이것만 보시면 시가보다 높은 전세보증금 들어오는 사례들을 보면 이게 그런 사례입니다. 왜 이렇게 높게 전세보증금을 주지? 이것을 보시면 그것으로 이 모든 문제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할 테니까요. 위원장님, 그리고 이제 여기 주택금융공사 사장님도 계시는데 이 부분 관련해서 좀 면밀하게 찾아보시고 반드시 올해 안에 이 부분을 막아야지 우리가 하려고 하는 제도를 온전하게 집행할 수 있고 무주택 서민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김희곤 의원 마지막 질의.